친구들이 아빠 할아버지인 줄 알고 얼마나 스트레스인 줄 알아? 엄만 이해 못해.
하는데 깨면 어떡해?
안 깨. 아빠, 회춘시켜줄게.
뭐야 이게? 내 머리 이게 뭐야? 누가 그랬어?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 예. 아유.
아니 왜 애비 파자만 입었냐?
아, 예?
아니.
왜, 왜요?
아이고 아이고.
어, 아, 야, 야, 응? 아, 이제 머리 묶였어. 심하리, 아, 어? 아, 일어나, 심하려. 어, 아. 에이, 하여튼 이게 네가 문제야.
어머.
망신, 망신, 개망신.
아, 마마 이 자식. 아.